네, 안녕하세요. 주식 최쌤입니다. 팔월 십칠일 시장 분석 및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전도체 종목들이 모두 급락이 나오면서, 어, 반도체로 수급이 이동하는 모습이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초전도체는 모두 급락을 하고 안 좋은 뉴스가 있었죠. 그런데 반도체는 시장 대비 좀 양봉을 만든 종목들이 많게 되면서 좀 반도체로 수급 이동이 일어나지 않았나 어, 싶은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러면 지수 차트 먼저 보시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차트 보시죠. 네, 우선 코스피 차트부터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차트 오늘 아래꼬리 긴 망치형 캔들로 지지 캔들이 나와졌는데요. 이렇게 양봉의 거래량 늘어나면서, 어, 지지할 수 있는 그런 캔들 패턴이 나왔습니다. 어디서 나왔냐면 여기 앞에 보시면 중요했던 이 저항 매물들이 있던 박스권으로 움직였던 곳을 돌파를 하고 상승을 해준 곳입니다. 그래서 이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가 되는 영역, 이 영역에서 오늘 아래꼬리 긴 망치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 차적으로 예상했던 이 전저점 부근은 오늘 시가 개파락 시작하면서 깼지만 그 아래 더 중요한 이 맥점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가 되는 이 지지 영역에서 아래꼬리 긴 망치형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 지지를, 어, 해줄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가 부근을 잘 지켜준다면 추후에, 어, 다시 재차 바닥을 다지고 단기 상승 추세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그어놨는데요. 하락 반등 하락, 하락 삼 파 목표치가 나오면서 아래꼬리 긴 망치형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근거가 있는 그런 확률이 조금 높은 지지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보시면 최근 코스피는 이때부터 보시면 사 주 상승, 사 주 하락, 그리고 사 주 상승. 그래서 지금 삼 주째 하락 중인데요. 그래서 다음 주가 되면 사 주째 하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주봉상으로, 어, 시간, 시간 관점에서 일 주 정도 하락 주기가 남았기 때문에 일봉에서 오늘 이렇게 망치형 캔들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어, 내일과 다음 주 내에 이렇게 바닥을 다지는 좀 그림이, 그림을 그리면서 좀 횡보하거나 조금 하락이 더 지속되는 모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아직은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코스닥 차트 보시겠습니다.
코스닥 차트도 오늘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아래꼬리 긴 망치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코스닥도 중요한 이 백이십이 평선, 첫 백이십이 평선 눌린 부근과 이때 하락 반등, 하락으로 떨어지고 역헤드앤숄더 만들면서 이 돌파한 넥라인 자리, 이 저항 영역이 지지가 되는 자리와 이 전저점 부근이죠. 이 부근까지는 완벽히 오진 않았는데 이 매물대 지지 영역 부근에서 아래꼬리를 길게 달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중요한 자리에서 지지 캔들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코스피도 하락 삼 파를 채우면서 어, 캔들 패턴이 나왔는데 코스닥도 지금 보시면 하락 반등, 하락 목표치를 어느 정도 채우면서 지금, 어, 캔들 패턴, 지지 캔들 패턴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으로 보시면 시간 주기 관점으로 보시면 어, 잠시만요. 이게 글씨가 안 보이네요. 자, 최근에 오 주 상승, 오 주 하락, 오 주 상승했는데 이제 조금 더 최근에 보면 삼 주 하락, 삼 주 상승, 삼 주 하락 정도, 삼, 삼, 사 주 정도 상승 하락 주기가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내일, 어, 장 마감을 하면 삼 주 하락 주기가 마감이 되고요. 그래서 잘 이 주봉 백이십이 평과 이십이 평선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 좀 다음 주에는 단기 상승 추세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 조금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빠르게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 호텔신라입니다. 호텔신라 최근에 주봉으로 먼저 보시면 이 큰 박스, 이 큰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하는 거래량 쫙 실렸죠. 강하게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좋은 뉴스와 함께 재료와 함께 상승이 나왔고요. 그래서 지금 이 주봉 예전 고점부터 하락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 하락 추세선 첫 retest 자리에서 아래꼬리 지지가 나왔습니다. 주봉에서. 그래서 일봉으로 봤을 때도 이 하락 추세선을 그었을 때 돌파를 하고 지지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자리가 어디냐면 이 박스권 상단이 저항이, 상단 저항이 지지가 될 수 있는 영역에서 계속해서 아래꼬리 지지가 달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상한가 종가, 아니 상한가가 아니고 기준봉, 장대양봉, 기준봉 종가 부근, 그리고 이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가 되는 영역 부근에서 계속해서 아래꼬리 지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여기를 잘 지켜주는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코스맥스입니다. 코스맥스도 최근에 강한 상승 파동이 나왔는데요. 일단은 이 전 고점 부근에서 부딪히면서 지금 저항을 맞고 하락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장중에 아래꼬리 길게 그, 그리면서 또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 파동이 강하게 나오고 그때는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죠. 그 다음에 거래 대금도 꽤 실렸습니다. 천백, 천백팔십억, 그리고 천, 천억 정도, 그 다음에 팔백이십억 정도, 총 이렇게 한 이삼천억 <clears throat> 거래 대금을 실으면서 상승이 나왔고, 조정할 때는 육백칠십억, 삼백오십억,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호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지킬 자리를 지켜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앞에 지금 매물대가 많은데 이 매물대 매물을 소화를 하고 다시 상승 추세로 가려면 지킬 자리 지켜주는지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난티입니다. 아난티도 호텔신라 관점으로 비슷한데요. 최근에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강한 상승 파동이 나왔고요. 그래서 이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가 될 수 있는 영역, 그리고 오늘 사백팔십이 평 부근에서 아래꼬리 길게 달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지지 영역에서 어, 지지 캔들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추후에 계속해서 이 자리를 지켜주는지, 그리고 조금 더 하락하더라도 이 저항이 지지가 될 수 있는 영역을 지켜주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 오늘도 하락이 나왔는데, 일단 이렇게 되면은, 어, 팔월 이십사일에 있을 네이버 하이파클로버 그 기대감이 좀 선반영돼서 이제 조금 상승하기가 더, 어, 상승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 그래도 거래량이 줄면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줄면서 하락하고 그래도 중요한 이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가 되는 자리, 이 정도까지 눌리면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계속해서 어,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셀바스 에이아이나 뭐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종목들 있었으니까 계속해서 추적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오늘 이십이평선 부근에서 도치가 나왔는데요. 어, 일단은 이 중요한 저항이 지지가 되는 자리 부근에서 도치가 나왔고, 어, 이십이평선을 깰 확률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근데 하지만 이십이평선을 깨더라도 이십이평선을 깨면 이제, 어, 개인 투자자들 손절 물량이 조금 나올 수 있는데, 그때 하락이 나왔다가 좀 그 매물들을 털고 아래꼬리 그리면서 반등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티피씨입니다. 티피씨도 최근에 이 박스 돌파 상승 파동이 나왔다가 오늘 이제 조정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가 되는 영역, 이 영역에서 아래꼬리가 좀 길게 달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 구간, 이 영역을 잘 지켜주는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기가비스입니다. 기가비스 반도체 관련주인데요. 기가비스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날 신고가 장대양봉을 만들었는데, 이 신고가 장대양봉의 중심 팔만 천칠백오십 원 부근에서 보시면 계속해서 도찌, 계속 도찌, 도찌 계속 만들다가 오늘 오이평 부근 저항 매물 소화하는 이것도 도찌 캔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이평선에서 계속해서 지금 저항을 막고 있는데요. 이 오이평선을 돌파를 해주면 단기 상승, 이 하락에 대한 단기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크 머티리얼즈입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보시면 이때 하락, 반등, 하락하면서 하락 삼 파로 지금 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이 저항이 지지가 될 수 있는 영역에서 계속해서 지지가 나오면서 오늘 오이평선 터치를 하는 어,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이평선을 좀 강하게 회복을 해주면 단기 또 저항이 될 수 있는 곳까지 시도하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이 주봉상 이십이평 첫 눌림자리이기 때문에 또, 어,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내일 금요일날 만약에 이 아래꼬리 망치형 도치 캔들로 마감을 하면 지지 캔들 패턴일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칩스앤미디어도 최근에 상승 잘 했다가 지금 하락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요. 하락 조정이 하락 세기형으로 나오면서 좀 양호한 조정이 나오고 있고, 이 저항을 강하게 돌파하고 그 자리 첫눌림 자리에서 오늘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양봉은 대단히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보고 있고, 지금 계속해서 십이평선 저항을 못 뚫고 있고요. 최근 삼 일은 오이평선도 못 뚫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이평선을 잘 회복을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시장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어, 관심 종목도 많이 보이지 않고요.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초전도체들이 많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서남은 하한가를 갔고요. 신성 델타테크도 윗꼬리 아랫꼬리 길면서 변동성을 엄청 키웠고, 파워로직스 덕성은 오늘 거래 정지면서 좀 시세가 멈추었고, 모비스도 하락, 원익피엔이 하한가, 뭐 대창, 이구산업, 고려제강, 서원, 엘에스전선아시아도 하한가죠. 인지컨트롤스, 뭐 모든 거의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이 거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급락한 자리를 보시면 어, 큰 하락 이후에 기술적 반등 이후에 재차 하락이기 때문에 이제 이 하락 파동이 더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 좋은 뉴스와 같이 떴기 때문에 좀 이제는 어느 정도 상승 힘이, 어, 붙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제 초전도체는 좀 매매를 안 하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 오르더라도, 어, 이제 좀 매매 트레이딩 영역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대신에 <clears throat> 오늘 반도체주 태성, 태성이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뭐 심텍, 대덕전자, 티엘비, 인텍플러스, 아이에스씨 등, 그리고 뭐 덕산하이메탈, 엠케이전자, 이수페타시스, 아이크래프트 뭐 등등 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에스티아이도 그렇고요. 좀 시장 대비 양봉을 좀 보여주면서 약간 초전대체, 초전도체에서 빠진 수급이 반도체로 좀 들어가지 않았나. 그래서 다음 지금 어, 반도체들이 최근까지 조정 기간을 이렇게 거치고 있었는데 조정을 끝내고 또 재차 상승 추세로 갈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계속 추적을, 추적이 필요할 것 같고요. 좀 생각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새 시장 어려운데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금요일이니까 좀 보수적으로 매매에 임하시길 바라고요. 어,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